안녕하세요, 토백이입니다. 예, 오늘은 새로운 곳에 와 있습니다. 조금 일른 느낌이 들어서 조금 며칠 있다가 올라오고 있는데 또 예산이 좀 땡겨 가지고 오늘 이렇게 보니까 여기는 지금 조금 변화가 생겼습니다. 이 자리는 안 나온 자리인데 또 나왔습니다. 이런 것들은 뭐냐면은 올해 환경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환경이 맞았으면은 그 정 포인트에서 나오는 건데 조금 한 100m 정도 떨어져 가지고 지금 이렇게 아직은 작습니다. 자, 이런 모습입니다. 제가 오늘 또 구강자리 위주로 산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또 멋지게 출발입니다. 지금은 그 산행지가 좀 여의치 않아 가지고 주변 산에서 한번 그 구강자리 말고 생자리에 지금 와 있습니다. 여긴 지금 나무에 둘려 있었고요. 어쩌면 어디 정도면은 꽃송이가 있겠다 해서 왔는데 이렇게 꽃송이가 반겨줍니다. 이것도 최선을 다하다 보면 반드시 길이 생기는 겁니다. 이거 말고 또 한 개 더 봤는데 한 개는 좀 더 큽니다. 근데 영상이 잘못됐습니다. 또 이렇게 멋진 꽃송이, 이제 크기는 크지는 않지만 더 클 소질이 있기 때문에 이건 놔두겠습니다. 또 이렇게 이게 아무 곳이나 이렇게 가다가 보면은 그 꽃송이는 나오는 겁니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돌발 상황에서 생자리에서 뭐든 그 쉬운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기의 지금 이렇게 보면 산죽이 보이시죠? 자, 산죽 밭입니다. 여기는 여기를 들어서 보니까 조금 너무 그 수분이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바람길이 막혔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지금 벗어나기 위해서 조금 방향을 틀어 가지고 보고 있는데, 여기는 지금 솔자버섯이 아주 이쁩니다. 대공도 크고요. 자, 그쵸? 자, 이런 모습인데 이게 거기 환경에 맞게 애들도 올라오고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고도가 높고 하다 보니까 좀 늦게 움직이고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이렇게 산죽밭에 지금 와 있는, 또 지금은 그 돌발 상황이 벌어져 가지고 또 생자리를 지금 찾고 있습니다. 최선을 한번 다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 작년부터 이렇게 보고 있는 그 뽕나무 상황버섯인데 크기는 주먹 반절만 합니다. 하지만 두 개인데 작년보다는 많이 컸습니다. 자, 색깔 이쁩니다. 아주 황금빛이죠. 이게 지금 뽕나무 상황버섯입니다. 자, 또 이렇게 오다 가다가 좀 더 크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멋진 뽕나무 버섯이 이렇게 반겨줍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는데 또 마지막까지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여기가 지금 멀리 와 있기 때문에 또 그 구강자리가 좀 몇 군데가 더 있는데 거기는 좀 높은 자리라 가면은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었는데 옮기지 않고 그 주변을 한번 제 눈을 믿고 한번 다녀보자 했는데 또 여기에 이게 뭡니까? <laughs> 삼입니다. 마지막에 또 이렇게 삼이 반겨줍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이렇게 그 산행을 하다가 보면은 1년에 한두 번 정도 이런 돌발 상황이 벌어지는데 돌발 상황도 잘 헤쳐나가야 됩니다. 또 이렇게 그 산행지가 또 이렇게 벌목이 되고 그럴 수도 있습니다. 무수한 돌발 그 변수 속에서도 최선을 다 해야 됩니다. 하다 보니까 이 삼은 그 나이가 있고 없고 그 문제가 아니고 오늘은 또 제가 이렇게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이렇게 삼이 반겨주니까 정말로 고맙습니다. 이것은 뭐 세력이 그렇게 크게 보이지는 않은데 그래도 어쨌든 간에 이렇게 생자리에서 또 삼을 본다는 거, 또 이 산은 지금 고도가 만만치 않은 산입니다. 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보니까 조금 일찍 온 느낌도 들었습니다. 어차피 그걸 예상하고 있었는데 조금 그 늦게 나온 자리에서도 일찍 나온 꽃송이가 있어서 거기를 왔는데 거기가 벌목이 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주변에서 최선을 다했지만 물론 뭐 오늘 그 꽃송이가 구강자리에서 한 개 작은 거, 또 나머지를 지금 두 개를 봤는데 한 개 또 영상을 또 못 찍었습니다. 하지만 또 이렇게 낙엽송이 지금 엄청 크지요. 자, 이렇게 아름드리 그 낙엽송인데 저기 이렇게 보십시오. 환경이 이렇게 돌이 많은 자리입니다. 고산지대 그 산인데 또 이렇게 멋진 사구대가 반겨줍니다. 야, 반갑습니다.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